안녕하세요. 이강술 팀장입니다. 현대인의 취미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취미와 자동차와의 상관관계는 밀접합니다. 특히 단순한 이동수단이 자동차라 하더라도 골프를 치려고 필드에 나가려 하면 트렁크에 4개의 골프백과 보스턴백이 들어가야 하는 등 일반적인 승용 차량으로는 4인의 장비를 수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낚시라는 취미를 하려 하더라도 낚시인의 수많은 장비를 수납해야 하고 장기간 낚시를 하는 경우에는 낚시를 위한 커다란 수납 공간을 가진 차량이 필요합니다. 대중적인 인기의 취미인 캠핑, 차박의 취미는 경제적이고 이동하는 비용 정도만 있어도 되는 매우 경제적인 취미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차량에서 취침이 가능한 차량을 꾸미거나 구입하는 비용이 적지 않을 것입니다. 기아 자동차에서 목적 기반 모빌리티 차량인 PV5 차량이라면 어떨까요? 주중에는 비즈니스로, 주말에는 가정용 캠핑, 차박 차량으로, 가족의 인원이 여럿이면 PV5 패신저 5인승으로, 개인 사업자라면 실구매 가격이 2천만원 중후반대의 PV5 카고롱 차량으로 구매를 하시면 유리합니다. PV5 차량의 용도는 다용도 차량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PV5 차량의 공통점은 넓은 수납 공간입니다. 차박은 당연히 가능하고요. 전기 차량이라 전기의 사용이 자유롭습니다. 가장 중요한 잠자리에 특화된 차량이 PV5 차량입니다. PV5 카고롱 차량은 적재함 자체가 취침 공간과 거주 공간입니다. PV5 차량의 전장 4695mm 정도의 크기로 아반떼 차량의 전장 4710mm보다도 작은 전장의 차량으로 다목적 차량으로 다용도로 사용 가능한 것은 경차인 레이 차량을 비교해보면 될 것입니다. 같은 규격의 경차인 모닝, 캐스퍼 차량 대비 레이 차량이 월등히 큰 차량으로 보이지만 실제 전고를 제외한 나머지 전장, 전폭은 동일합니다. PV5 차량도 높은 전고 1895mm로 인해 쾌적하고 넓은 공간이 제공됩니다. PV5 패신저 5인승 롱 레인지 기본가격 5,077만원입니다. 실구매 가격은 약 1천만원이 공제된 가격으로 구매 가능하다고 보면 됩니다. PV5 카고롱 롱 레인지 차량 기본가격 4,470만원 차량은 사업자 구매 시 공제되는 보조금은 국가보조금 약 1천만원 정도, 지자체 보조금 약 300만원부터 평균 500만원 정도, 소상공인 보조금은 국가보조금의 30%인 300만원대의 지급이 가능하고 여기에 차량가 부가세 환급으로 차량가의 10%를 받으면 공제액 합계 금액은 약 2,300만원입니다. 차량가 4,470만원에서 2,300만원을 빼면 실구매 가격은 2천만원 초반대부터 구매 가능합니다. 옵션을 넣어도 2천만원 중후반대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사업자 기준의 차량 구매 비용이고 비사업자는 소상공인 보조금 300만원대, 부가세 환급액 447만원, 합계 747만원의 금액의 혜택이 없습니다. 카고롱 차량은 사업자에게 유리하기에 세컨드카로 한 대 장만하여도 부담이 매우 적은 차량입니다. 흔하디 흔한 포터2의 1톤급 화물 차량 대신 PV5 카고롱 차량을 구매하는 것도 유리한 선택입니다. 다용도의 차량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2인승 탑차라고 화물을 싣고 나르는 업무만 보나요? 주말에 레저를 즐길 수 있는 차량이 PV5 차량입니다. 구매 방법은 차량 구매, 장기 렌트, 운용 리스, 이용자 명의 리스 진행이 가능합니다. 약 40여 업체의 비교 견적으로 저렴한 진행과 고객의 니즈에 맞는 업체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의 주세요. 고맙습니다.